안녕하세요. 케미 부동산의 케빈 킴입니다. 제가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의 여러 같은 좀 요청에 의해서 제가 새롭게 집 투어 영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집을 보실 때 어떤 부분에서 봐야 하는지 케미 부동산의 관점에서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케빈의 오픈하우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집이 터스틴에 있는 집인데요. 이 집은 터스틴 다운타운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집은 3bed, 2.5 bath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이즈는 1500 square feet, lot은 3100 square feet입니다. 일단 들어왔을 때 느낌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집이 이렇게 보시면 high ceiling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곳곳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에 약간 이렇게 턱을 만들어 놨어요. 이 턱은 사람들이 예전에는 이 집과 이 거실을 구분하는 기준을 삼았을 때 이렇게 턱을 만드는 경우가 많아가지고요. 하지만 2020년 이후에는 이런 집들이 많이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를 따라오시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자그마한 이렇게 dining room이 있고, 요 바로 왼편으로는 이렇게 family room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이 주방에 대해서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장점은 일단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주방이 지금 남쪽을 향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이 굉장히 좋은 반면에 제가 보건대 이 리모델링은 최소 15년 전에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하나 아쉬운 점은 굉장히 동선은 좋게 만들어져 있지만 이게 지금 countertop이 타일이에요. 이 타일이 사실은 예전에는 그래도 좀 인기가 있었지만 지금은 선호하지 않는 이유가 첫 번째는 깨질 위험성이 있고요. 깨지면 금이 가니까. 두 번째, 그리고 이 타일마다의 홈이 있는데 이 홈에 한번 좀 안 좋은 뭐라고 하나 좀 때가 끼면 굉장히 보기가 안 좋거든요. 이런 부분이 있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캐비넷도 현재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주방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데 사실 주방보다 더 중요한 건 주방이 향하고 있는 방향입니다. 왜냐하면 집을 구입할 때 방향은 우리가 절대 바꿀 수가 없어요. 하지만 주방은 돈을 들이면 얼마든지 countertop을 요즘 유행하는 것, 캐비넷도 요즘 유행하는 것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실 때 내가 지금 포인트하는 것이 집에 대한 방향이나 구조라, 이게 중요한 것인가 아니면 지금 정말로 업그레이드 상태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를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집은 주방 바로 옆에 이렇게 지금 이 세탁장이 위치해 있거든요. 이 세탁장은 2000년 이전에는 세탁장이 이렇게 주방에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이죠. 근데 요즘에는요, 세탁장이 다 어디에 있느냐? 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다음에 그런 집에 있을 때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 garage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액세스가 될 수 있게끔 동선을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일단 garage에서 들어와서 바로 주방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 아니면 오른편 거실로도 이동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지금 봤을 때 계단폭도 좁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옛날 집들이 조금 좋은 게 계단폭이 훨씬 지금 지어지는 집보다는 이 폭이 좀 넓거든요. 그리고 이 집은 좋은 게 첫 번째는 이렇게 위에 private한 family room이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 집 사이즈가 1500인데 비해서 2층에 이렇게 family room을 만들어 놓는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건 굉장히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밑에 있는 거실은 손님들이 왔을 때나 아니면 대가족이 같이 어울릴 때 사용하는 걸로 쓰고, 여기 위층은 오로지 가족들만이 쓸 수 있는 좋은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제가 보기엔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family room도 이렇게 남쪽을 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집의 특징은 family room이나 주방이나 이런 방들을 다 남쪽으로 배치를 해서 채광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안방 master bedroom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굉장히 아담하고 cozy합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는 밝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창문이 북쪽을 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낮 시간에 조금 밝을 수 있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좀 더 어두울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aster bathroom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제가 보기에는 아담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연식이 좀 오래됐습니다. 근데 충분히 이런 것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돈을 들이시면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너무 이렇게 너무 이런 그 욕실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왼편으로 이렇게 지금 walk-in closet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으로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두 번째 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이어 가지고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 초등학생에서 고등학교까지는 충분히 이 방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침대 놓고 여기에 그 테이블 같은 거, 뭐 책상 놓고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 좋은 점은 이렇게 지금 창문이 남쪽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리고 이어서 바로 이렇게 화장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블 싱크로 되어 있고요. 왼편으로 샤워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지금 이 욕실도 제가 보기에 연식이 좀 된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욕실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은 요즘에 충분히 욕실 정도는 업그레이드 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나중에 내가 업그레이드 할 정도의 생각을 갖고 계시면 제가 보기에는 구조는 굉장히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화장실을 나오면 바로 family room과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구조가 합리적으로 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2층까지 지금 모든 showing이 맞춰졌거든요. 자, 가격 궁금하시죠? 아까 분명히 화면에 가격이 나갔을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립니다. 이 집은 터스틴 다운타운에 위치해 있고요. 가격은 88만 8천 불입니다. 사이즈는 1500 square feet, square feet당 가격은 591불입니다. 자, 그리고 이 집의 관리비 HOA는 200불밖에 하지 않습니다. 제가 보는 이 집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장점을 꼽으라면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안방을 제외한 나머지 주방, 거실, 작은 방, family room이 전부 다 남쪽을 향하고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high ceiling이에요. 같은 1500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집이 넓고 커 보인다라는 거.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2000년 전까지는 이런 구조가 많았는데 2000년 이후에 지어지는 집들은 이런 구조가 거의 없다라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자, 그럼 이 집의 단점은 뭘까요? 단점은 첫 번째는 리모델링 상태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마루도 바꾼 지 10년이 넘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캐비넷들, 그 다음에 이 주방에 있는 countertop들, 제가 보기에 그리고 아까 설명해드린 욕실들이 최소 15년은 넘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 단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showing을 마쳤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케미 부동산의 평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고 말씀드렸죠. 자, 10점 만점에 몇 점으로 제가 평가를 할 거고요. 이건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견해입니다. 알고 계십시오. 5가지의 조건을 가지고 제가 평점을 매겨봤습니다. 첫 번째, 가격 대비 가성비. 이 집이 square feet당 가격이 조금 비싸요. 그래서 저는 드릴 수 있는 건 7점.
위치와 안전은 이 터스틴 다운타운 쪽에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릴 점수는 6점입니다. 학군도 제가 이제 지금 자막에 나가고 있을 겁니다. 요 보시면 제가 드릴 점수는 6점. 투자 가치는 7점. 이유는 리모델링이 잘 되면 굉장히 tenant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투자 가치가 용이한 이 집으로 판단이 되고요. 입주 가능 상태로 따지면 제가 봤을 때 6점 정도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5가지를 총합한 결과 제가 드릴 수 있는 점수는 6.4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첫 집 showing을 마쳤습니다. 케미 부동산의 오픈하우스 어떠셨습니까? 자, 제가 계속 새로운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모든 것들을 제가 낱낱이 샅샅이 알려드릴 노력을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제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또는 이 집에 특별히 궁금하신 게 있다면 949-767-8949 또는 kevinkim4989@gmail.com 카톡 아이디 kjp5326으로 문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께 궁금하신 모든 것 속 시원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오픈하우스로 이쁘게 멋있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